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네온을 가지고 한 번은 수비를 이겨내야 된다는 점, 이 부분에 대한 포인트가 필요하겠죠.
네, 진짜 속도. 와!
와!
아니 이거는 요맨이 앉아서 대기하는 건데 그냥 그냥 얼굴 대 얼굴로 들이받았어요 그냥.
네.
자신감으로 좀 잡아내면서 시작했던 제빈, 하지만 요맨에게 제압됐고 피케이엠도 한 건.
아, 역시 피케이엠. 예, 만만치 않죠.
예,
일단 수습을 잘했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 릴레이 볼트를 아직 안 썼기 때문에 와, 이게 돼요 지금 밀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각을 잡은 상황에서 뭅스에 대한 압박.
어 근데 교전으로 되게 빨리 영역을 밀어내서 꽤 괜찮은 구도가 됐어요.
네, 레드라이트와 Cloudy도 한 건씩 해내면서 클로의 엑스로스가 남아있는 농심.
근데 이거는 공격이 유리해요.
예.
어, 스켈턴에 한 명 갖고 자, 아 이러면은 충격 화살에 와!
어? 충격 화살! 와!
빠져주면서 하지만 에임으로 이겨낸 엑스로스, 반해체되어 있는 스파이크 해체까지 이어냅니다.
<laughs> 한 발 더 나가면 창문 카메라 걸려. 아웃로다 두 발입니다. 자, 이제 와, 상계 대박.
어, 근데 스킬을
오, 시드 잘 빠져나왔습니다. 그럼 기다리고 있던 요맨.
아, 근데 이게 요맨이
아, 그렇게 제빈에게, 제빈에게 요맨이 잡히면서 시작하고 시장 쪽에 문이 닫힙니다.
클로이가 커버를 해주긴 했습니다만,
네.
네.
근데 농심은 뭐 못 이기더라도 총만 떨궈도 되는 라운드기는 하지만 네.
네.
화력이 오히려 본인들이 앞섰거든요. 상대 자금이 꼬여가지고.
음.
그렇습니다. 근데 어 아쉬울 수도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균열을 이어주고 있는 농심 레드포스.
어, 엑스로스.
근데 이게 결국에는 인원이 불리한 상황에서 내 어?
와!
어?
아니 교전!
아니 이거 원래 불리한 상황이거든요?
피해망상! 플래시 드라이브!
깔면서 이제 들어가나요?
반해체 돼요 이거! 배...
반해체 됐고, 아,
어휴. 자, 근데 시간이 애매하네요.
스팸에 잡히면서 남아있는 클로이 한 명, BENECIA는 계속해서 스팸.
예. 예. 그러니까 해체하는 거 말고는 근데 저게 네온이 진짜 처음에는 대응하기 쉽지가 않아요.
속도가 워낙 빨라가지고요.
자, 피케이 아 너무 나갔어요.
아,
드론은 당연히 빠질 거고. 자, 일부러 와 턴!
흘려졌죠.
잠깐만요.
들어오는 거, 아, 저 첫발의 성공권이 빗나갔습니다.
아, 안 걸리네요. 네온 들어왔어요.
이거 예상 못할, 예, 예, 너무
예.
아하, 제, 네.
빨리 들어와가지고요.
야, 이게 제빈 하나에 정말 말리네요.
음.
그렇게 흘렀던 제빈의 위치가 힘이 되어주고 있고,
근데 그래도 미드 연막 치고 나서의 mid to B. 근데 지금 보마 라인에 일부러 시드가 그렇죠 잘 빠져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메인도 되게 잘 먹어놨어요.
아, 제빈.
아, 균열을 내주면서 피케이엠까지 뽑아낸 제빈.
아, 제빈 잡았어요.
하지만 무브사 BENECIA가 한 건씩
어, 좋네요.
예.
하나 더?
이 대 이로 인원비 맞춰졌습니다.
어, 잠, 아, 잠깐만요. 이거 본인이 연막이 없어져가지고.
예, 지금도 분명히 시작 단계에선 좋았는데 쉽진 않아 보이거든요, 갈무리가.
그 대처단까지는 되게 잘 이어졌거든요. 아쉬움이 좀 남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예.
앞으로 나가보는 클로이, 어, 에임의 힘으로 이겨내나요?
어, 어, 어? 어?
아, 시선이 교차되면서 BENECIA 잡아냈고 해체 시간?
예. 시간이 안 되, 시간 안 되지 않나요? 어, 돼요?
돼요?
와,
와, 저게 또 마지막에 안 될 것 같은데 끝단에서 예, 안 되죠. 예.
아하.
영 점 오팔.
이게 조합 자체가 두 개의 척후대지만 영역을 진짜 용감하게 먹은 거예요 이거.
네.
어, 시드
음.
야, 시드 있는 거 절대 몰라 이거.
레오!
이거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용기가 좀 만용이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빼야 되고.
시든 드리블 중.
근데 여기서 클로이가 이겨야 완성이에요. 아마 어쩔 수 없이 A를 뛸 거거든요. 어, 근데
어, 그리고
어.
피케이엠 스테이크를 준비하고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과감한 영역 전진을 통해 사실 조합이 소바 케이오인데 저렇게 제트가 혼자 막 나간다?
피케이엠도 한 건. 굉장히 과감한 거죠.
아, 이러니까 나가는 거예요.
야.
예.
근데 이게 지금 너무나 메인으로 나가서 이거 근데 변수가 있습니다 이거.
그렇죠.
예, 지진강타 믿고 하는 건데 사냥꾼의 분노 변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반해체를 누군가 붙는다면, 그렇죠. 이거 다 빠져있는 게 제가 보기에 안 좋아 보였거든요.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아, 그러다 보니까 인원 누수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SLT 반해체.
어, 자, 사냥꾼의 분노!
하지만 교전의 힘으로!
마지막 한 발.
근데 이러면 반해체가 이미 돼서요.
예. 시간을 끌어주기는
어!
야, 근데 마지막에
하는데, 어?
여진!
여진의 시간이 안 돼요.
예.
아.
예. 메인에 빠져서 위험했는데 양 팀의 지금 운영 방안이 그냥 난타전이어서.
결국엔 이렇게. 네.
예, 이거 보세요. 그냥 멱살 잡는 사람 누구 너 나와 나와. 야, 나와. 이거 따라와. 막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아, 진짜 머리가 뜨거워지는
헐.
예, 보세요, 이거 보세요.
싸움인데.
이게 사실은 제일 괴로우신 분은 옵저버 하신 분인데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잡을 것이 너무 많거든요.
그분도 뭐 열심히 살아야죠.
그렇죠.
사실 SLT가 못 밀 수가 없어요.
네.
네.
균열 쓰고 뒷가게 정찰용 화살, 그 다음에 고속기어. 아, 센스, 센스인데 아 이거 예, 근데 몰라요.
오, 아. 클로이가 페이크 주면서 두 명을 잡아냈습니다.
이거 할만해요? 두 명 잡을 수 있어요? 아, 안
스파이크
어.
되네요.
폭발, 엑스로스는 제압.
아니, 이게 맞냐라고 생각할 만하죠.
네.
너무 무 너무 무혈입성이었습니다.
retake 하기 힘들어요 이거. 아니 잠깐만요. 예.
어, BENECIA 아, 좀 깊숙이 팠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이건 약간 텐션이 너무 up된 느낌도 없잖아 있는데요.
아하. 네, 그러게요.
네.
확실히 기세를 타야 강력한 팀들이긴 한데
제빈. 아, 아 Cloudy.
어.
아, 제빈 Cloudy 확실히 좋네요.
네.
예, 뭐 이러면 <laughs> 깊숙이 들어가도 되겠네요.
사운드 듣고 지금 이미 돌았죠, 레드라이트.
그렇죠. Cloudy의 시선 처리 완벽했습니다. 레드라이트가 Cloudy 잡아냅니다.
정말로 시드가 정말 근거 없이 나가서 그냥 캐리했던 라운드 빼면은 되게 애매한 라운드들이 많긴 했거든요.
네.
그리고 SLT가 지금 공격 전개하는 거 보면 되게 편해요.
네.
억제력이 떨어지는 위치를 다 찍어서 찾은 다음에 제비는 던져가지고 여는 게
와. <laughs> 야.
이미 클로이와 시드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클러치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아마 공격은 좀 달라질 겁니다. 농심이 지금 수비는 답답할 건데 공격으로 넘어가면은 제가 보기엔 미드에 갇힌 느낌인데요, 이거.
갈 데가 딱히 없죠.
예, 농심이 좀 말렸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도
와,
오.
A 다리가 좀 잘 걸렸네요, 이거.
예. 그리고 뭐 계속해서 승전보만이 울려 퍼지는 농심.
오. <laughs> 우리도 뛴다.
<laughs> 그냥 시원하게
화끈하게 붙습니다, 양팀.
타이밍이.
엑스로스까지 잡아주고요. 남아있는 건 Cloudy 한 명의 SLT.
그래도 진짜 농심이 과감하게 잘했습니다, 이거는요.
음.
그냥 아예
그리고 충분히 이거는 피해망상을 시장 쪽과 보바 오른쪽 라인에 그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할만합니다.
시장 쪽에 대한 의식을 놓지 않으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농심.
아, 시드. 아, 비케이 원투 펀치가.
와, 어, 시선 처리 너무 좋았는데요.
아, 제대로 가동되면서 안쪽을
와, 근데
어?
정리하고 있는데 하지만 재민도 오늘 날랩니다.
제비야. <laughs>
또 버텼어요.
아니 저걸 슬라이딩으로 어그로 끌고 잡아버려가지고.
야, 근데 이게 오?
어?
와!
추가타까지?
어? 충격화살 안 던졌나?
체력 이십구의 요맨.
그냥 같이 하자는 것 같은데요?
이게 아니 근데 체력 없는 브리핑이 돼서 원래는 Cloudy가 충격화살 던졌으면 잡았죠 이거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로 뛰어야죠 이거는. 돌릴 필요 없어요. 아, 오히려 시드를 미드에, 아, 저거 아깝네요.
이제서 압박도 준 상태에서 B를 확보하고 있는 농심.
원하는 대로 잘 됐는데요.
백줄세 설치 이어서
아,
와!
킬까지.
이게 제빈 잡으면 쉽게 가더라고요.
네.
네.
예, 제빈, 어, 요맨 저 체력으로 세 명?
그리고 클로이도 뒤에서 레드라이트를 끊어줍니다.
이런 변수 없죠. 어차피 불독이라 BENECIA는 시도할 겁니다.
네.
어,
BENECIA까지 잡아내면서
어, 잊을만한 타이밍에 그냥 미드를.
팀 거세게 들어가는데 레드라이트가 멈춰 세웁니다.
어.
어, 네, 대처 잘했죠.
예. 그러니까 제대로 밟아주고 시드도 한 건.
근데 이게 오히려 농심이 유리해요. 자, 이거 오히려 그냥 이거 깨졌을 때 피해망상으로 지금, 그렇죠. 아, 좋네. 클로이가 스켈탄, 어이?
어? 근데 보바 라인에서 변수 나오고 이거.
레드라이트와 BENECIA가 킬을 만들어주면서
아, 네, 클로이가 일부러 연막 안에, 근데 눈치는 챘는데 이것 때문에 바로 못 들어왔어요.
예.
클로이가 밀어줘야 돼. 와, 근데 클로이가 이기면 대박인데요, 이거? 빨리 밀어야 돼요. 시간 없어요.
아, 근데 그 사이에 메인을
어, 근데 클로이가 어, 잠깐만, 이거 클로이 때문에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아니, 클로이가 저 드리블을,
음.
시간 끌면서 어느새 양각이 만들어졌습니다. 와, 요맨도
와!
와, 이거 클로이 때문에 이게, 어, 클로이.
나오면서 재민 정리.
아!
와, 시간 안 돼요.
예.
와.
야. 그냥 칼날 폭풍 올린 다음에 한 번에.
야, 내 피해망상 잘 들어왔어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그 그쵸, 오버드라이브, 어, 잠깐만요.
어?
오버드라이브 사운드 때문에 일단 템포가 늦었는데 시드가 이걸 또, 와!
와, 시드.
와, 시드가 그냥 부숴버리고 있습니다.
아!
와, 아니, 어, 피지컬 좋네요.
와, 아니 저거 세 번째 킬은 진짜. 네.
예.
이러니까 참 이 선수가 바리 풀림 무서운 것 같습니다.
아, 무빙 좋아요, 클로이. 아, 근데 클로이가 제가 보기에 이번 맵은, 예.
들어가게 된다면 또 이제 이후의 맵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상대방 의식해야 할 거리가 늘지 않습니까?
그리고 모르게 몰라도 농심 감독님도 어제 경기의 그 에스엘티의 선셋을 보면서 아마 셋업 이런 건 다 외워왔을 거예요.
네.
이게 아이지엘도 마찬가지.
음.
그러니까 들어가는데 그 주저함이 없잖아요.
음.
일 대일 하든가 뭐 이런 느낌이고.
제, 아니 제트 프리롤은 좀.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좀 되게 자유로운 선수고 결과 나오는데 야,
어, 비용사 안 맞았어요? 안 맞,
네.
어우.
아, 이거, 이거 맞은 줄 알고 들이댄 거죠, 레드라이트는.
그렇죠.
네.
그래도 시드를 결국 혼내줬습니다.
어 근데 이제 궁극기도 많이 빠졌고 근데 여기서 못 끝내면은 손해가 좀 커요.
그냥 다, 다 써야죠.
예, 지진강타 때문에 지진강타 때문에 설치를 못했어요.
어, 체력오의 레드라이트 클로이 잡아주고요. 예.
이제 이러면 retake 완성도를 봐야 되는데 이미 들어오는 거 자체가 너무 깔끔하게 들었고 스킬이 너무 많이 남았거든요.
네.
어 근데 나가면 안 돼요. 지금 나가면 안 돼요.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나가줬. 어, 어 하나.
그래도 결과가 있나요? 있네요!
어 이거 파편탄 때문에 타이밍을 못 챘어요.
아, 야 근데 피케이엠이 진짜로 어쩔 수 없이 나가진 건데 파편탄 때문에 본인의 에임을 믿고 끝까지 집중을 했습니다.
네.
너무 좋은 에임이었고요.
그렇습니다. 확실히 이 선수의 파괴력 이렇게 빛이 납니다. BENECIA도 잡아주네요.
어, 너무 힘든 그림이죠. 이거 끝났어요.
아, 어느새 혼자 남은 레드라이트까지 정리가 되면서 이렇게 선셋 농심 레드포스 십삼 대 구 후반전의 기세를 결과로 이어냅니다.
자, 뱀리펠 빠졌고 킬조이 셋업도 무의미해진 상황에서 진짜 믿을 거는 야, 펜톤 하나 말고 없는데요?
어, 더 가요?
피해망상 던져주면서 피케이엠은 앞으로.
예. 아, 근데 여기 폭포라인을 미는 거는 정말 잘한 거죠. 그러니까 retake 타이밍 때 우리도 힘을 줘서, 왜냐면 스킬을 아껴서 왔기 때문에 클로이의 피해망상을 메인에서 던져서 폭포라인을 지우자는 아이디어 너무 좋았습니다.
네. 걸어 들어온, 걸어 들어오려는 인원들의 발부터 좀 걸어 세우는 그런 모습이었고,
와. <laughs> 예.
아예 바뀔 정도로
네. 시 언덕 쪽 강하게 푸시.
어어어어어어어? 예?
말려버렸는데요? 아예 그냥?
나노스웜도 일찌감치 빠지고요.
이러고 한번 돌려도 되거든요. 어쨌든 정보전이 서로 없는 조합이라서.
네.
그냥 돌릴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냥 오늘 우리는 무조건 무조건 go.
예.
우리를 멈출 텐 멈춰봐라 외치고 있죠.
아,
아 근데 이게 막 돌리고 메우고 이러기 전에 사이트가 그냥 지금 터져버리고 있는 상태라서.
이게 또 예, 사이트가 세 개라
아, 레드라이트 위치도 확인됐고. 네.
예.
더 막기 힘들어요. 아, 헤드라인 안 걸려요.
그렇습니다.
한 명. 이거 세이브 해야 돼요.
클로이는 잡아내고, 어?
자, 근데 이 대 이면 가야겠는데 잠깐만요.
네, 제빈도 균열을 냈습니다.
설치가 이 대 돼서
심지어 페인트 탄으로 설치 타이밍에 체력도 많이 갔고요.
이러면 이제 믿을 거는 피케이엠이죠.
체력 얼마 없는 시드.
그쵸?
이 더블로 보고 있습니다.
야, 근데 다 체크해야 되고. 자, 이거 어그로 끌고 한 명 어디냐, 한 명 어디냐, 한 명 여기냐, 여기냐, 둘, 둘.
어, 재빈이, 재빈이!
어!
어휴.
하지만 피케이엠이 진화에 성공합니다.
야. 그러니까 속공만 치는 게 아니라 지공으로 넘어가면 SLT가 진짜 말릴 거예요.
네.
그리고 역시나 전진 나오죠?
지금 이런 상황, 그래도 잔해에서 시드를 뽑아내면서 시작.
어, 이겼어요. 네.
야, 씨.
좀 뭐 돌리면서 본인의 위치를 뭐 만천하에 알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C로 들어가는 거는 좋은 오더는 아닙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BENECIA.
증거도 아유, 예, 눈이 멀어. 야, 하나 가고.
어, 어차피 가까이서 써야 될 총이라서 <laughs> 눈먼 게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어, 클로이.
하지만 클로이가
또 위... 잠깐만요. 근데 이거 레드라이트의 위치. 와!
어? 스파이크가 떨어집니다.
레드라이트가 있는 걸 몰랐어요.
네.
좀 결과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근데 설치는 돼요.
스킬 던지면서 위치가 읽힌 요맨.
어, 일부러 설치 못하게 뛰어내려 싸움 싸움 들었죠?
이제 교전을, 아하.
아, 이러면 급했습니다.
네.
역시나 아이지엘답게 잘 판단했고요.
예. <laughs> 침착했죠.
근데 이거 여기서 진짜 농심은 뭘 하면 진짜 쐐기타가 되, 되냐면
네.
아니면 그냥 차라리 들어오는 거에 쓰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고민도 생길 거고요.
서로 위치가
네, 그래서
어, 이거 이거 조심해야 돼요.
교차.
저거. 예, 리릴볼. 알아요. 여기 있는 거 알아요.
맞으면서 밀어내고 있습니다.
어!
무브스 위험한데요.
아. 우와, 피케이엠.
A 파괴 완료.
아, 근데 이거
지금 보세요. 지금 이제 작은 화면 보시면 피케이엠 이미 소위 말 삘 탔어요.
예, 싱긋 웃고
예.
자, 보세요. 표정 보세요.
있죠.
표정 보세요. 집중력 보세요. 와, 가봐요.
아, 발로란트
아.
자꾸 가잖아요.
재밌다.
집중력이 최고조입니다, 지금.
그만큼 좀 상대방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빠르게 치고 들어가고 있는 농심.
어, 거의 지금 플레이가요.
어.
예.
약속 시간에 늦은 오인큐 같아요.
<laughs>
B를 한번 갈 생각도 있어 보입니다.
야, 이거 그냥 진짜 어, 지금 뭐, 어, 야, 정말?
아, 예. 그걸 알고 에스엘티도 좀 안에 두텁게 인원들을 배치해뒀습니다.
예.
BENECIA가 엑스로스를 잡아주면서 남은 인원 클로이 하나.
워낙에 들어오는 건 잘 받아쳐가지고요.
네.
근데 저는 이게 좀 냉정해질 필요도 있는 게 상대가 총이 안 나오는 라운드인데 저거를 게임항상 안 맞았어요.
쏠려요. 네.
그만 가야 돼, 그만 가야 돼, 그만 가야 돼. 예, 그만 가야 돼. 연막 좋아요. 아, 연막 좋았어요, 시드.
황혼 누르면서 밀어낼 준비를 하고 있고 제비는 피케이엠을
아, 피케이엠이 못 빠져. 어, 에?
아니, 근데 이게 브레이크가 너무 고장난 거 아닌가요?
어, 시드도 갑니다.
어, 이거 추적기가 고장났죠? 아.
어...
네.
야, 본인들의 속도를 좀 주체를 하지 못하고 있는 농심입니다. 그래도 클로이가 선진을
자, 근데 클로이가 꼭 이럴 때 어, 드리블.
해줘야 하는데 뱀이빨은 너무나도 아픕니다.
야, 이건 어렵네요.
똑같아요. 아까 이 라운드 때 때렸던 거와 마찬가지로.
네.
와.
와.
어...
아니, 잘 쏘긴 잘 쏴요, 진짜. 예.
일단 C 쪽으로 SLT 인원들이 많이 몰려있는 상황에서 B에서의 설치를 노리고 있고 요맨 끊어줍니다.
아, 어, 잠깐만요. 어?
어, 근데 잠깐만요?
이러면 이러면은 봉쇄 retake 돼요.
레드나이트도 한 건.
네.
왜냐면 저기 요맨이 이겼으면 안 되는데, 어, 이걸 밀어요? 일 대 삼, 한 명.
역으로 밀고 들어가서
이건 구도가 너무 어렵습니다.
네. 봉쇄를 좀 지켜보기도 어렵고
이미 일단 봉수 안에서 반이 되기 때문에
아니, 이거는 해체돼요.
그렇죠.
예.
해체 시간이 못 막아요. 해체돼요.
아, 결국에 손을 떼지 못하게 어, 만들면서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점수가 필요한 상황에서 어느새 전반전 남은 포인트 사 점이란 말이죠.
예, 그냥 오버드라이브 사운드만 들어도 무섭죠. 어, 이미 예.
예.
약간 하, 각인된 공포예요.
눈으로 확인까지. 오?
예, 근데 이게 슬슬 대응이 돼요.
네. 내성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계속해서 트레이드 이득을 가져가는 건 에스엘티입니다.
예. 제가 보기에 이거는 역전될 가능성도 꽤나 높다고 봅니다, 이 맵은.
음. 클로이가 해결하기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어이구, 제비 깜짝 놀랐겠는데요?
잘 안 먹히기 시작을 했어서요.
그렇습니다.
야, 어, 뒤가 갈, 어, 뒤에 시드가 갔어요?
오, 무브스.
아니, 피케이엠 때문에 극도nem이었는데.
예.
자, 그래도 이번에는 좀 진입이 잘 돼서 할만합니다. 예.
계단 쪽 잡아주면서
야, 아, 이게 안 되네요. 절묘하게 네온을 이용할 것 같네요.
반대로 에스엘티는 제빈 던져 넣어가지고 어떻게든 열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헤드라인 보여, 저기? 어, 스킬
확보하면서 앞으로 나아가기
어?
안 써줘요?
시작. 제빈이 피케이엠 잡
어?
어?
성진도 한 건. 엑스제로스 혼자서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나요?
아, 스킬을, 아, 스킬을, 예, 타이밍이 안 나오겠네요.
자, 데미 장식도 봐야 됩니다.
시드가 성진 어그로 빼주고.
야, 어그로 끄는 거 보세요. 자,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와, 이게 상단에서 스킬 압박이 들어왔는데
어, 좋은데요.
와!
야, 연결을 밀어가지고요.
근데 저 엔트리 두 명이서 어그로 끊어주는 거 기가 막히네요, 진짜. 근데 아니 교전이 근데 왜?
그렇습니다. 하지만 무사 BENECIA도
아, 근데 교전 이거?
아, 장전한 타이밍에 잡히게 되면서 어느새 남은 건 피케이엠 한 명.
아, 이건 어렵죠?
해체를 멈춰 세기도 쉽지 않습니다. 남은 체력 이십구다 보니까
더블이라.
나오는 오 피케이엠 피케이엠 아, 결국엔 이렇게 역전까지 만들어냅니다 SLT.
와, 해체됐어요. 에.
그러니까 엔트리의 공격성이랑 판단.
지금 SLT가 감을 잡았거든요. 감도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에임이.
네. 상대방 공격을 대처하다 보니까 본인들의 힘이 강력해지고 있죠.
어, 구덩이 위치가.
쌀 구덩이.
아, 근데 성진이 가면 안 됐는데, 어?
어?
에?
들어갈 준비는 하고 있는데 쉽사리 몸을 넣기는 어렵습니다. 피해망상과 함께 들어가는 재빈을 엑스로스가 멈춰 세웁니다. 이어서 나머지 인원들의 에임도 빛이 나면서 육 대 육 동점으로 전반.
자, 어. 피해망상. 와!
오!
잠깐만요. 피해망상을 뺐어요?
예! 귀체도 깨졌고
어, 근데 컨택으로 들어오는 거 좋아요. 네. 릴볼트.
킬까지.
릴볼 안 맞았어요. 근데 이겼고요.
어, 이거 턴 교환한 건데.
어, 피케이엠!
와! 아니 저 둘은 진짜 찐인데요.
예.
예, 와. 근데 이 와중에 레드라이트가 잘 파서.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상단을 밀 때 여길 밀었고,
연결을 통해서 상단을 밉니다.
음. 서로 좀 맞물리는 구도를 만들고 있는 양 팀인데요.
네, 이건 진짜 다 A다리 싸움이에요.
네.
근데 SLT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체력이 없어가지고 둘 다
어.
다 너무 좋게 세팅이 돼가지고요.
이거 하나에 목숨 걸어야 돼. 자, 한번 밀어냈고 잡고, 아, 못 잡나요?
아, 잡고가 안 되나요?
아우, 아, 와, 헤드 맞았는데 체력. 어, 잠깐만요.
그래도 십이 체력의
십 대 십이.
근데 위에 있는 거 몰라요.
레드라이트.
모르네요.
아하.
예상하기가
근데 이거 retake 봐야 돼요. 저기 올라가고 있는 재빈이 만약에 지면 retake 됩니다, 이거.
어, 타이밍.
예, 재빈 가고 가고 피해망상 빠졌고 이러면 봐야 돼. 근데 일부러 지금 보면 나노섬 두 개랑 뱀이빨 들고 설치자, 그러니까 해체자만 잡으려고 빠져있거든요, 메인에.
네.
어, 이거 최근에 보여줬던 그 세팅인 것 같죠?
예. 근데 이게 보시면 네 명이라
거기다가 그때 보여줬던 거랑 다른 게 그때는 상단에 한 명이 있었는데 이거 설치 저지가
네.
이거 제가 보기엔 해체돼요.
예.
어.
뱀이빨 하나. 그래서 레드라이트가 도는 게 여기 일부 기다리고 있었고, 나노솜, 그쵸, 오기 전에 이미 끝.
박은 피해는 피케이엠이었습니다.
네, 피해망상 나가네요, 역시. 이거를 엇박자로 미는 건데 이러면 시드. 그렇죠. 그러니까 밀어놓고 미드에서 나온 시드에게 먹이는, 그러니까 양동이 된 거고.
네.
자, A로 빠르게 돌리는 오더 자체는 좋습니다.
저 뒤를 잡아챌 수 있을지.
예.
어.
안쪽에 설치를 끝낸 SLT.
어, 피해망상 턴에. 어, 근데 데미지 장식 못 누르고 지면 만약에 이거 난리 나요? 어?
어?
이러면 이거 retake 돼요!
난리 나겠는데요?
자, 그나마 설치가
와, 그 다음에 자, 근데 여기 빵.
예.
아, 저 아웃노 하나가 아, 야, 이거 기회였는데.
어... 변수는 네.
예.
어떤 데미 장식을 써주면서 C를 확보, 설치까지 이어나갈 준비를 하는 SLT.
예.
선벌기와 나노솜까지. 어.
어? 요맨이 나가는 과정에서 잡혔죠?
스팸샷에 갔어요. 이런 황혼까지 태워서 붙일 수도 있고요.
자, C는 돌면서 황혼 태워주고요.
아, 못 잡았어요, 저거.
예. 거기다 이거 언덕설이라서 그냥 안에서 버티고 시간 태우자거든요.
네. 일단 피케이엠이 제빈을 끊어주긴 했습니다만 각 자체가 썩 만족스럽지 않은 농심. 하지만 시드가 한 건.
근데 이거 해체, 잠깐만요. 월로 긁으려고 그러는 건데, 오딘으로.
네.
근데 사이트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밀렸어요.
예, 근데 이거 이제 반해체 돼. 어, 자, 근데 봐야 돼. 오딘이가 봐야 돼요. 밀어야 돼요. 야, 오딘이가 돼요, 이거.
오딘 남아있는 상황에서
와!
와!
엑스로스!
아니 사로 체력 사! <laughs>
와!
야, 체력 사!
아니, 저각으로 원템을 냈어요?
야.
경기가 짧은 SLT 이번에 속공으로 전환해봅니다.
이거 내 진심인 거 알았어요, 지금. B main clear랑 C main clear 해가지고.
빨갛고 빠르고.
서명력?
명령까지. 하지만 빠르게 잡되고요.
근데 에스엘티가 확실히 올라온 게 느껴지는 게 교전단의 시선 처리와 합이 되게 좋아요 지금.
와.
네. 아, 그리고 뒤에 남아있는 인원을 체크를 못했죠.
근데 이건 뭐, 예.
그냥 케이오를 나무 쪽에만 숨겨놓고 retake각을 보거나 다른 옵션도 있었는데, 야, 이거를 이제 보세요. 나가는 그런 타이밍, 피해망상 턴에 여기 나와야 되는데 이게 타이밍이 맞추기 힘들어요.
아, 그 짚어준 그림.
예, 그나마 하나?
아니,
오, 에임으로 해결하나요?
아, 근데 봐야 돼. 좀 더 봐야 돼요. 드리블이 돼가지고, 예, 좀 더 봐야 됩니다.
세 명을 잡아내면서 교환비 어느 정도 맞췄고 남아있는 성진 한 명!
어, 잠깐만! 체력 오예요!
체력 오!
아니 이거 진짜 저렴하게 나오나요? 더블.
어.
아, 같이 나갔어야 됐는데! 어!
어!
하지만 결과로 이어내네요.
예.
절약왕을 뛰어냅니다. 이 사이트를 가져갔을 때 잠글 수 있는 궁극기가 있는 턴인데요.
어, 호박.
네.
못 들어가요.
제빈 묶였고요. 피케이엠도 시선 한번 돌려줍니다. 팸샷!
와.
어.
제빈과 BENECIA가 잡힙니다.
타이밍을 보고 나서 어그로를 끌고 가고 싶은 생각도 좀 있어 보이는데.
연막 안에 버틴 성진 균열을 내줍니다. 클로이를 잡습니다.
그러면 나는 집중한다. 한 명 왜 안 오지? 여기 분명히 있었는데 왔다.
스킬이 보였죠.
거기다가
시드가 이겼어요. 그러니까 시드가 진짜 저 집념으로 막아낸 겁니다. 이거는.
네.
그렇습니다.
이거 빨리 B로 돌려야 돼요. 스파이크 시간 없어요. 어?
아,
아, 턴이
아.
성진도 끊깁니다.
날아갔어요. 예, 왜냐면 성진이 먹는 그 순간에 바로 돌렸어야 됐는데 이러면은 설치 못해요.
예.
시간 없습니다.
네, 남은 시간도 없고
잡아야죠. 예. 어차피 시간 안 돼 이러면. 그러니까 C에 고립되어 있나 돌렸나를 지금 알아야 되고, 이 오퍼는 정말 이게 그 킬조이 가면 난리 나요 이거?
음.
어? 킬조이 가면 아, 네, 이겼어요!
봉쇄를 들고 있는 킬조이는 버텨. 어, 성진!
아, 저 점프 예상 못했네요.
예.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고요.
설치와 함께 독사의 구덩이 올라갑니다.
어, 바이퍼!
그래도 스팸으로 어 잠깐만요. 레드라이트가 잡혔는데요?
아니면
버키라서 못 밀어요. 버키라서 들어가 있는 건데 저 연막 꺼지면 어떡하나요? 빼야죠 이제. 추적기.
그냥 황혼 투자하고 못 들어오게
네.
자, 가야 돼요.
막아야죠.
해야죠. 해야죠. 이건 해야죠.
BENECIA 밀고 들어가면서
자, 농심 이거 되나요?
될 것 같은데요?
자, 시간 아직 여유 있어요.
플래시 다이브 썼고 밀었고 포박도 있어서.
자, 반해체 해야 돼요.
무브스의 위치 의식하고 있습니까? 두 명 이건제 스택! 와!
와!
우와! 이거!
더블로! 어 데미 장식!
빠진 거 봤다 보니까
어, 잠깐만요. 이러면 폭포라인도 클리어 됐고, 이러면 시설 됩니다.
추적기 물렸지만 재빈이 요맨 잡습니다!
와!
왜 갔나요?
아, 이게 끝나는 턴에 항상 재빈 선수가 저 연결 위쪽 상단에 던지는데 거기에 갔어요.
네. 어 그래도 클로이가 균형을 냅니다.
자, 자, 근데 이각 좋아요. 이거 클로이가 정말, 어, 잠깐만, 머리 보였고.
자,
보였고!
하지만 하지만 에임으로!
더블 킬!
자 근데 이거 레드라이트 출발.
자, 자, 근데 이게 지금 배, 저 보시면은 진짜 저 레드라이트가 바이퍼가 왜 여기 있나 싶, 어, 근데 걸렸고.
예, 레드라이트 위치 몰라요.
어
몰라요.
자, 레드라이트는 몰라요. 저 메인만 알아요.
예.
시선이 안 가고 있죠. 레드라이트가 얼마나 큰 균형을 낼지 시드 잡았고요.
브리핑. 와, 근데 피케이엠. 야.
아.
아 무브스가 메꿔주면서 일단 C는 빠르게 확보가 됐고 설치까지 이어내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근데 이게 메인에 몇 명인지 몰라요, 지금.
예.
어, 프리핑 드라이브. 오!
어!
와!
시선 가려주면서 피케이엠이 먼저!
자, 릴볼, 릴볼, 릴볼.
아, 근데 릴볼이 너무
아, 터질 때 나갔어요. 잠깐만요. 둘, 셋, 셋.
어, 셋!
와.
아니, 잠깐만, 회전문 옆에서 월 샷?
아니 이게 숫자를 알았으면 위를 밀었을 텐데.
예.
어, 같이 해야죠. 같이 와요.
그래도 결과를 이어냅니다.
어. <laughs>
아, 매치 포인트 상황에서 스팅어, 셰리프, 가디언이 있습니다.
어? 지면 현장인데 여기가 나가요?
SLT. 아니 또 꼰다고요? 하지만 피해망상
자, mid 봐야 돼. Mid, mid, mid. 한번 접고, 접고. 이러면 A, go A, go A. 이거 오히려 괜히 나가줘가지고.
황혼.
화운 눌렀죠?
아예 그래서 올인을 태웠는데
결과를 이어나가야 될 때 너무 잘 견딘데요.
어어어어어, 지금 BENECIA.
이거 레드라이트 또!
아니, 아?
아, 하지만 시드가 제압.
킬을 먹고 바로 나와줘가지고 걸린 거라서 이거 들어가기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엑스로스가 시야 돌려주니까 시드가 잡아주고요.
에.
이거는 이미 메워져가지고요.
어우.
그렇습니다. 피캠.
피케이엠 thank you. 어,
오!
어?
아, 타이밍이 저 같이 했어야 됐는데.
교전으로 이기면 되죠? 서로 좀 머리에 열이 올라 있습니다.
예.
엑스로스 스킬 찍으면서 안쪽 확인.
제가 보기에 요맨이 중요해요.
아.
요맨이 해줘야 돼. 요맨이 모체비 좀 이거 연장입니다.
예. 베네시아의 클러치 능력.
이제 요맨의 위치도 걸렸고, 자, 이거 추적기 턴에 황혼 먼저 나오고, 예, 카운트 쳐야 돼, 스킬로. 그쵸? 쓰고
아, 네 이거 습격 때문에.
반해체. 예.
에.
아 뒤로 돈 BENECIA 나머지 인원들 정리해내면서
야, 근데 이거 이대로 들어가면 정말 사고 납니다, 이거.
예, 진짜 킬조이 세팅에 뭐 그냥 반복될 것 같은데요?
어, 그냥 가요.
피해망상도 썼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어, 너무.
BENECIA BENECIA.
야, 이거.
이게 여러 번 이러다 보니까 학습이 이미 돼버렸어요.
네.
이게 나갈 구멍이 없어서요.
정말 힘으로 해결을 해야 될 텐데 균열은 계속해서 농심이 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어렵습니다.
아, 야, 좀 아깝네요. 이게 사실은 이미 상대도 되게 긴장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너무. 자, 근데 이게 피해망상이 있어서 서로 지금 서로 피해망상이.
네.
아, 클로이 갔어요?
아, 클로이를 뽑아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비연결부, 어, 하지만 요맹과 엑스로스가 한 건씩.
야, 어? 교전으로? 자, 근데 이 와중에 피케이엠이 잘 붙었는데, 아, 근데 시드가 너무 크게 도는데요?
이러면은 피케이엠이 꽤 견뎌야 되거든요.
그렇죠.
어, 잠깐만요. thank you인데요, 이건?
어? BENECIA를 잡았습니다.
아니!
이게 오히려 안전한 수를 선택하다가 예, 나무설에도 됐는데 메인 쪽으로
네.
와, 피케이엠이 지금 끝까지, 아, 이러면,
보다가 와!
아, 시드도 어느샌가.
야, 반응 속도 시드.
정신 차리면 혼자 남은 레드라이트.
근데 이게 시간 때문에 설치하다가 갈 가능성이 높아요.
네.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설치 위치를 파악하고 스팸 긁어주는 농심.
자,
안 찍히긴 했는데 예, 포박 때문에.
어,
맞으면서 어, 빈 시선! 하지만 시드가 예.
아, 총알이 총알이 살렸네요.
이거 연결물 깨고 B로 가야 돼요. B로 가야 됩니다. 이거 연결물 깨고, 그렇죠.
몸속 역으로 치고 나가나요?
B로 가야 돼. 이게 맞아. 자, 근데 지금부터 속도 그렇죠. 남긴 병력 잡고 언덕에 연막. 야, 근데 클로이가, 어!
클로이와 레드라이트. 어, 레드라이트가
어!
자, 자, 이러면 마지막 변수.
이겼습니다.
이러면 연결이 불안해요.
근데 시간이 많이 없어요. 지금 빨리 가야 돼요. 빨리 해야 돼요.
그리고 엑스로스가 연결을 이겨버려가지고 와!
아, 그 힘을 기반으로
아직 불안.
어, 소리도 들었습니다.
오오오오오.
스킬 쓰면서 들어가는 SLT에
아, 오히려 밀어야 되는데요, 이거. 제가 보기에.
릴레이 볼트로 일단 한 번 저지.
예, 이거 사이트 밀고 설치해야 돼요. 어!
어!
거기에서 농심이 앞섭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레드라이트가 진화 가능한가요?
이거 근데 여기서, 여기서 엑...
귀체 귀체가 찍혀서
자, 근데 시간이 애매해서 구덩이를 너무 올리고 싶은데 설치할 때 올까봐 그게 무서운 거라서.
정확한 위치 정보를 몰라가지고요.
남은 시간 십칠 초.
자, 어!
시드가 어그, 어그로 끌어주고 구덩이
벽에! 아, 저 못 잡았어요?
구덩이 타이밍!
올라갔지만 눈앞에 있는 레드라이트가 있었습니다.
아! 이러면, 이러면 농심!
와, 근데 마지막에 시드가 어그로를 너무 잘 끌었어요.
야, 결국엔 난타전 끝에 이번 경기의 승자 농심 레드포스입니다.